자, 사십팔 페이지입니다. 일 에너지 보면요. 일의 단위 나오죠. 줄, 그리고 에르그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에너지 단위가 줄도 있는데 옛날 걸 한번 써보면 킬로그램 F 미터, 이게 이제 옛날 단위잖아요. 우리가 지금도 보게 되면 무게가 오 뉴턴이다 이렇게 씁니까? 무게 오 킬로그램이다 이렇게 쓰죠. 시험에는 이제 뉴턴이 나오더라도 현실이 국제 표준 단위로 이렇게 가기에는 아주 뭐 엄청나게 걸릴 것 같아요. 자, 얘는 무게, 힘, 또 뭐가 있어요? 중량. 중량 단위가 킬로그램 F가 있죠. 곱하기. 미터가 길이, 거리, 높이, 이런 많은 것들이 있는데 물기둥 높이, 수두도 미터 단위를 쓰죠. 수두. 미터 단위를 써요. 그죠? 중량 곱하기 수두가 에너지인데 중량 곱하기 위치 수두. 무슨 에너지예요? 위치 에너지. 중량 곱하기 속도 수두. 속도 수두. 속도 에너지. 중량 곱하기 압력 수두. 압력 에너지. 우리 수두는 이렇게 위치 수두, 속도 수두, 압력 수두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위치 수두는 보통 예, 뭘로 표현을 해요? 예, Z, 그죠? 속도 수두는 공식 있죠? 이지분의 V 제곱. 압력 수두는 또 공식이 있죠? 감마분의 P, 그죠? 삼 번에 보게 되면 에너지 경사선 나오는데요. 원래 에너지는, 원래 에너지는 선이 이렇게 수평이에요, 수평. 원래가. 에너지 불멸, 에너지 보존, 내 법칙. 에너지는 보존된다. 에너지는 없어지지 않는다. 바뀌기는 해도 없어지지 않는다. 이게 이상적인 유체일 때 그런 거예요. 실제 유체는 이상 유체하고 다르게 뭐가 있어요? 예, 점성이 있죠. 그리고 압축성도 있고요. 그죠? 그래서 비점성, 비압축성의 이상 유체인데 실제는 그렇지 않죠. 자, 점성이 있기 때문에 마찰 손실 수두가 있어요. 수두가 뭐예요? 중량 곱하기 수두가 에너지잖아요. 마찰 손실 수두. 그래서 손실 에너지. 그죠? 그래서 에너지 손실의 요소는 딱 하나예요. 에너지는 왜 손실이 되냐? 마찰 때문에.
그래서 실제 유체는 이렇게 수평이지 않고요. 이건 이상이고, 실제 유체는 이렇게 기울기를 가집니다. 실제. 그래서 에너지 경사, 에너지가 경사졌어요. 경사졌다는 자체가 이상 유체를 얘기해요. 실제 유체를 얘기해요. 실제 유체는. 이상 유체는 경사선이 없어요. 그냥 에너지선이죠. 실제 유체는요, 경사지거든요. 배관이 이렇게 갑니다. 배관이 이렇게 가, 배관이. 배관이 이렇게 갑니다. 배관에 물이 흘러요. 그죠? 곧은 배관, 어떻게 하다 보면 좀 줄어들었는데, 예, 곧은 배관, 부속도 없이 곧은 배관, 이래야 됩니까? 아니에요. 만일에 가다가 줄어들고 또는 확대가 되고 그래도 똑같아요. 왜냐 하면 조금 전 에너지는 위치수도, 속도수도, 압력수도 이렇게 됐는데 여기에 일 번 점, 여기에 이 번 점, 여기에 삼 번 점인데요. 일 번 점은 속도가 느리고 이 번 점은 속도가 빠르죠. 속도 수두는 높지만 압력 수두는 어때요? 낮아집니다. 이 번 점에 비해서 삼 번 점은 속도 수두는 낮아졌지만 압력 수두는 높아집니다. 그래서 에너지가 보존이 되는 거예요. 에너지는 보존이 계속 보존이 되는 거예요. 보존이. 마찰이 없으면요. 올라가도, 올라가면요, 위치 수두는 높아지지만 압력 수두는 또 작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배관이 올라갔다가 내려가잖아요. 그러면 일 번 점, 이 번 점. 일 번 점에서 이 번 점 올라갔으니까 위치 에너지는 올라가지만 압력 에너지는 적어지거든요. 그래서 뭐 올라가거나 내려가, 이거에 의해서 에너지 전체는 달라지지 않아요. 바뀔 뿐이죠. 위치 에너지가 커지고 압력 에너지가 적어지고, 속도가 느려지면요, 속도 에너지는 적어지고 압력 에너지는 커지고, 이렇게. 에너지 경사선 바로 아래에 교재에 보게 되면 수평으로 동수경사선이 있어요. 그죠? 동수경사선은 에너지 경사선하고 딱 뭐예요? 뭐만큼 적은 값이에요? 뭐만큼? 이지분의 브이제곱이니까 뭐 이건 동압이라고도 하고요. 또 속도수두라고도 하고요. 그래서 속도수두만큼 작은 값, 이게 동수경사선이에요. 그러면 이 동수경사선은 무슨 값을 이은 선이냐 이렇게 표현할 수 있냐. 무슨 값을 이었어요? 전체 에너지가, 얘는 이 에너지는 에너지는 위치 에너지, 압력 에너지, 속도 에너지의 합인데 속도 에너지를 뺐어요. 그러면 이거는 무슨 에너지와 무슨 에너지? 위치 에너지와 그쵸? 압력 에너지 두 개의 점들을 계속 이은 값이에요. 동수경사선은 뭐와 뭐의 값을 표현한 선이에요? 위치수두와 압력수두의 값을 표현한 선이에요. 에너지를 구해라. 되게 쉬운 문제예요. 하나만 보죠. 문제 이 번에 유체가 V 미터 per sec의 속도로 움직일 경우 이 유체 이 킬로그램 중량이 할 수 있는 운동 에너지는 얼마인가? 왼쪽에 보게 되면요. 속도 에너지, 운동 에너지 같은 말이다. 압력 에너지 무슨 에너지? 유동 에너지. 어, 유동? 이거 속도 같은데 착각할 수 있어요. 압력 에너지는 유동 에너지 같은 말. 유동 에너지, 어, 유자가 들어가서 아, 이게 속도인가? 이럴 수도 있어요. 그죠? 예, 그건 좀 주의하셔야 되고요. 자, 중량 곱하기 이지분의 V제곱. V는 주어졌어요. 근데 중량이 뭐래요? 이 킬로그램 F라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게 이하고 이하고 지워지고요. G분의 V제곱 단위는요. 킬로그램 F 점 찍고 미터 이렇게 되는데 이 킬로그램 F는 구 점 팔 뉴턴 미터죠. 그럼 이게 구 점 팔 G도 뭐예요? 중력가속도 구 점 팔이니까 지우면 뭐가 돼요? V제곱 뉴턴 미터에서 얘는요. V제곱 줄 단위로 쓸 수도 있죠. 그래서 오른쪽에 보게 되면 G분의 V제곱은 킬로그램 force 미터인데 G가 없어지면 V제곱은 뭐예요? 줄 단위가 되는 거죠. 사 번에 압력입니다. 압력의 정의, 계산식 A분의 F, 감마 H, 표준대기압 반드시 외워야 돼요. 그래, 이런 것들을 많이 외워야 단위 변환이 되죠. 피에스아이의 의미, 바의 의미. 바는 십의 오 승 파스칼이다. 그죠? 게이지 압력, 절대 압력, 진공 압력인데 우리나라는 시험에서 아직까지도 아주 정확하게 압력을 구분하지 않는 그런 특징이 있어요. 근데 외국은 그렇지 않습니다. 반드시 표시를 해줘요. 게이지 압력이다, 절대 압력이다, 진공 압력이다. 이것을 반드시 표기를 해줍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시험에 표기를 안 하잖아요. 그러면 표기를 안 하니까 야, 이게 무슨 압력인가? 이게 게이지 압력인가? 절대 압력인가? 압력은 얼마다 계산해라. 이게 게이지 압력, 절대 압력이 정확하게 안 주어졌잖아요. 그럼 애매한 문제잖아요.
그러면 둘 다 맞게 해달라고 민원을 제기를 해야죠. 그러면 둘 다 맞습니다. 그래서 뭐 겁낼 거 없어요. 그냥 생각대로 풀어요. 애매하면 그냥 내가 그냥 판단해서 아, 이거는 절대 압력으로 냈을 가능성이 높구나. 그러면 절대 압력으로 풀어요, 그냥. 그러고 나서 주어지지 않았으니까 어때요? 다 맞게 해줘야 된다. 복수 정답. 이 실제 계산 문제는 복수 정답 많습니다. 자, 칠 번의 관계. 절대 압력은 대기압 플러스 게이지 압력. 절대 압력은 대기압 마이너스 진공압력. 팔 번의 진공도, 구 번의 공압 대기압. 주어지지 않았을 때 보통 일반적인 상식은 있어요. 현장에서 압력이 오 메가파스칼이에요. 그러면 오 메가파스칼 게이지라고 얘기합니까? 그냥 압력은 오 메가파스칼 이렇게 얘기해요. 게이지 압력은 오 메가파스칼 이렇게 얘기합니까? 아니잖아요. 그냥 압력은 오 메가파스칼이다. 압력은 오 킬로그램 퍼 제곱센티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안 주어진 값은 게이지 압력이에요. 우리 현실에서 게이지 압력은 게이지 압력은 이라고 쓰지 않거든요. 대기압은 영 메가파스칼이다. 이거는 게이지 압력입니다. 영 밀리 에이치지, 영 킬로그램 퍼 제곱센치, 영 메가파스칼, 영 밀리바. 영은 게이지 압력이에요. 우리 압력계의 대기압이 얼마예요? 영이죠. 이게 게이지 압력이에요. 그래서 대기압은 영 게이지입니다. 근데 수치가 있어요. 대기압은 칠백오십 밀리 에이치지인데 칠백육십 아니더라도 대기압은 사백오십 밀리 에이치지인데 뭐라고요? 이건 절대 압력이에요. 그래서 수치가 있는 값은 무슨 압이라고요? 대기압이 수치가 있다. 이거는 절대 압력 표현입니다. 모든 압력은 두 개로 표현이 돼요. 게이지 압력으로, 절대 압력으로 이렇게. 대기압 마찬가지입니다. 제연설비의 측정 풍압 십 파스칼은 몇 밀리 에이큐인가? 영 점 사 킬로그램 F per 밀리 제곱은 몇 메가파스칼인가? 비례식으로 다 풀 수 있어요. 그죠? 자, 문제 사 번에 펌프의 흡입측에 설치된 진공계의 바늘이 무슨 압이에요? 진공압력이죠. 그래서 진공압력이 오백 밀리 에이치지를 가리키고 있을 때 펌프 케이싱 내부의 압력은 얼마인지 절대압력으로 답하시오. 절대압력은 대기압 플러스 게이지, 대기압 마이너스 진공인데, 이 플러스 게이지는 이거는 같은 말이 계기라는 거예요. 계측기, 계측기의 압력. 계측기의 압력이 플러스 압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압력일 수도 있죠. 플러스 오 킬로그램 per 제곱센티예요. 압력계의 압력이. 그러면 절대 압력은 얼마예요? 단위를 똑같은 걸 플러스 해줘야 되잖아요. 넌 일 점 공삼삼이, 그죠? 그러면 육 점 공삼삼이라는 값이 나오겠죠. 자, 여기는 지금 뭐가 나와요? 플러스 값이 아니고 마이너스 오백 밀리 에이치지가 나오죠. 그러면 단위 똑같이 해줘야죠. 칠백육십. 단 국지대기압은 일 기압이다. 조건에 대기압이 뭐라고 주어졌어요? 일 기압이다. 단위가 지금 다르잖아요. 통일을 시켜야 되는데 무슨 단위로 만들래요? 킬로그램 F per 제곱센티로 답하시오잖아요. 그죠? 그러면 일 기압은 얼마예요? 칠백육십이죠. 마이너스 오백. 는 이백육십 나오겠네요. 이거는 뭐예요? 이제 절대 압력이 된 거죠. 요것은 지금 뭐예요? 진공 압력이죠. 즉 게이지 압력이에요. 진공 압력도 게이지 압력의 한 종류예요. 계기 압력이에요. 얘를 이제 단위 변환을 해야죠. 그럼 얘는 얼마 킬로그램 F per 제곱센티냐 놓아야죠. 칠백육십는 일 점 공삼삼이. 대각선 고분각. 자, 오십사 페이지에 정압, 동압, 전압이 나옵니다. 피에조미터 정압관. 그러면 한번 같이 보죠. 물이 어떻게 들어가겠어요? 이렇게 들어가겠죠. 물이 이렇게 들어간다고 해요. 즉, 물 흐름 방향과 이 구멍이 구십 도 방향이에요. 구십 도 방향. 구십 도. 여기도 보면 물 흐름 방향과 이 물이 들어가는 이 방향은, 이 구멍, 물이 들어가는 이 방향은 구십 도 방향이에요. 이 관벽에서, 이 관벽에서, 유리관 벽에서 속도는 영입니다. 영으로 해석을 해요. 전압은, 전압은 정압 플러스 동압.
즉 감마분의 P 플러스 이지분의 V제곱인데 이 값이 영이에요. 그럼 뭐만 남아요? 예, 정압만 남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개는, 두 개는 속도압이 영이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는 속도압이 영이기 때문에 이 높이 올라간, 높이 올라간 이 원인은 압력에 의해서만이다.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간 이 원인은 압력에 의해서지 속도에 의해서가 아니다. 그래서 이 값은 정압, 이 값은 정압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스프링클러 헤드에서 봤을 때, 스프링클러 헤드에 봤을 때 헤드가 상부 분기, 하부 분기 또는 측면 분기를 할 수 있죠. 원래 소방은 상부 분기를 원칙을 해요. 단 어떠한 경우에 하부 또는 측면 분기가 가능하다라고 화재 안전 기준에 나와 있어요. 어느 경우에 먹는 물을 사용하고 덮개가 있는 수조에 보관할 경우에는 하부 또는 측면 분기가 가능합니다. 상수도를 수조에 저장을 하고 덮개가 있어요. 그러면 하부 또는 측면 분기가 다 가능한 거예요. 이 아래쪽에 얘는 전압입니다. 즉 감마분의 P 더하기 이지분의 V제곱이 측정이 돼요. 왜요? 이 구멍이 어떻게 돼 있어요? 예? 구멍이. 예, 속도가 들어갑니까? 들어가죠. 근데 여기는 속도가 뭐예요? 영이잖아요. 그죠? 속도압 영. 이거는 뭐예요? 전압. 얘는요? 정압. 그래서 정압이 약하고, 예, 전압이, 전압이 강해요. 이 차이는요? 이지분의 V제곱, 동압이겠죠. 스프링클러 헤드예요. 상부 분기든 하부 분기든 측면 분기든 속도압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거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속도압이 없다라는 거. 그래서 이 헤드에서 나오는 Q는 K 루트 P. K는 보통 팔십이죠? 그죠? 루트 P는 예, 정압이라는 거. 전압이 아니고 뭐야? 정압이라는 걸 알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펌프가 이렇게 있어요. 펌프 토출 측에 압력계가 있죠? 압력계가 이렇게 있어요. 이 압력계의 압력이 속도압을 측정합니까? 못합니까? 못하죠. 만일에 속도압을 측정하려면 압력계 안쪽이 이렇게 돼 있어야 돼요. 근데 이렇게 설치하지 않잖아요. 이렇게 설치하기 때문에 속도는 이렇게 가고 여기에서는 속도는 영이고 구멍은 여기에 구십 도 각도로 있고, 그죠? 속도압을 측정 못하고 이 압력은 뭘 측정을 해요? 정압을 측정합니다. 자, 옥내소화전 노즐입니다. 여기에 이제 뭐로 측정을 해요? 이분의 일 D를 띄워서 피토 게이지로 측정을 합니다. 여기에서는 뭐가 나타날까요? 감마분의 P 플러스 이지분의 V제곱. 여기에 들어가는 P는 여기 들어가는 게이지 압력이 들어가요. 이 위치에, 이 위치의 압력은 대기압이에요. 여기 대기에, 대기, 대기, 대기. 대기압은 영이거든요. 이거 없어요. 그래서 얘는 예, 속도압이 측정이 됩니다. 동압이 측정이 돼요. 속도 수두라고 하기도 하죠. 그래서 여기에서의 표현을 이렇게 하죠. 노즐 선단에서의 방수 압력 환산 수두. 또 다른 표현이 있어요. 잔류 속도 수두. 잔류 뭐예요? 속도 수두. 이런 표현이었습니다. 오십육 페이지에 토리첼리의 식이 뭐예요? 루트 이지 에이치. 유속 구하는 식입니다. V는 루트 이지에이치. 자, 이번에 배관에서의 유속 측정 또 그림이 나오네요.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H가 있어요. H가 여기에서 여기까지입니까? 여기에서 여기까지입니까? 이거죠? 이걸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여기에 들어갈 H예요. 여기에 보게 되면 얘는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거는 전압이에요. 이렇게 들어가는 거는 정압이죠. 그러면 정압과 전압의 차이가 이렇게 나오죠. 그죠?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데 이 값은 동압이죠. 그래서 속도압을 측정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여기에 보게 되면 이렇게 들어가는 게 전압이에요. 전압. 전압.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서 내려 눌러줘. 근데 여기 구멍이 있고 여기에 구멍이 있어요. 이렇게 들어가는 거는 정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내려 눌러줘. 그래서 이게 전압이고 이게 정압이고 요 차이는 동압이고. 그럼 왜 시차액주계는 이런 그림이고 피토정압관은 이런 그림이냐? 여기에 설치할 수 있는 거는 이게, 이게 울퉁불퉁하지 않아요.
아주 매끈한 관이에요. 근데 이게 울퉁불퉁하면 여기로 들어가는 정압이 부정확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정압이 정확할 때는 시차액주계 벽에다가 뚫고요. 그렇지 않으면 피토 정압관을 사용하는 거예요. 오십사 페이지로 한번 다시 가보죠. 피에조미터가 있고 정압관이 있어요. 어떤 게 울퉁불퉁한 관이죠? 정압관이에요. 피에조미터는 매끈한 관이에요. 그래서 관에 설치할 수가 있는 거죠. 시차액주계 피에조미터 같은 개념이고 정압관, 피토 정압관 같은 개념이에요. 측정치는 좀 다르죠. 시차액주계하고 피토 정압관은 동압을 측정하고 오십사 페이지에 있는 피에조미터하고 정압관은 정압을 측정하죠.